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누가 일곱인을 떼기에 합당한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일곱인에 대한 말씀은 계시록 오 장과 십 장의 내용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일곱인을 떼기에 합당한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과 다니엘을 함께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돌 무덤 속에 넣고 그 무덤의 문을 돌을 굴려서 막고 그 다음에 그 무덤을 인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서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가면서 누가 무덤의 문에 있는 그 돌을 굴려줄 수 있을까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가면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늘에서 번개 모양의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무덤의 문 앞을 막고 있는 돌을 굴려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번개 모양의 천사는 바로 엘리야를 가리키는 것인데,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시면 여러분께서 헬라어 원어를 보시게 되면 등불에서 흘러나오는 번갯빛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엘리야를 가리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번개에 해당되는 기별, 자, 이 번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아주 밝은 광채, 대낮과 같이 밝은, 해와 같이 밝은 이 진리의 광채를 말하는 것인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번개 천사는 진리의 밝은 빛을 비춤으로 말미암아 무덤 앞을 막고 있던 그 돌, 그리고 인봉을 떼게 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는데요. 무덤의 문. 자, 이 무덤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든 인간들이 이 무덤의 문을 통과해서 영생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덤에, 무덤 안에 갇혀 있는데 이 무덤의 문을 열고 영생으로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는데, 이 무덤의 문을 막고 있는 것이 뭐냐면 반석, 돌이에요. 돌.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그 무덤의 문을 막고 있고 그 무덤의 입구가 인봉되어져 있다. 자, 이것은 영적으로 무슨 뜻인가 하면 무덤과 관련되어 있는 진리의 말씀이 인봉되어져 있다. 아무도 깨달을 수 없도록 인봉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자, 요한복음 십 장 이 절에 보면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양의 목자다. 그리고 육 절에 가니까 내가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무덤의 문을 열고 영생으로 가장 먼저 들어가셨던 분이 예수님인데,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양의 목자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덤에 인봉되어져 있는 그 인봉을 떼고 그리고 그 돌을 굴리는 그 존재가 양의 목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우리 모든 인류가 지금 현재 이 무덤과 관련되어 있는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무덤의 문을 통과해서 영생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인데, 주님께서 이제 이 마지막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 무덤의 인봉을 떼고 그 돌을 굴릴 수 있는 천사를 보내시기 때문에 그 천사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무덤 앞에 있는 그 돌이 굴러가고 인봉이 떼어지게 되는 때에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계시록 오 장에 보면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다라고 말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나의 아들아, 너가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가니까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내가 그 열쇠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나의 아들이 되면 그 음부의 권세, 다시 말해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인봉의 권세, 반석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기 때문에 그분께서 일곱 인봉을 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그 무덤에서 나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일곱 인봉을 뗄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기록하는 것인데요.
자, 다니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져놓고 그 문을 돌을 굴려서 막고 그 입구를 인봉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사자굴 속에 던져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니엘이 유다 지파의 사자로부터 심판을 받기 위해 그 심판정 앞에 나갔다라고 하는 뜻인데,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자의 입을 막으셨기 때문에 사자가 다니엘을 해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의롭다고 판단하시고 다니엘을 죽이지 않고 그를 그의 생명을 보존하기로 결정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으로서, 자, 이 사자굴의 입구를 인봉하였던 그 인봉을 다니엘이 떼어버리고 그 사자굴의 심판을 통과해서 사자굴에서 살아서 돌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다니엘이 이 심판을 통과했다. 이거는 뭐냐면 다니엘이 음부의 권세를 이겼다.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겼다. 다시 말해서 다니엘 그 사람도 결국은 요나의 아들이다. 베드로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요나의 아들아, 너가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라고 말한 것처럼 다니엘도 이 음부의 그늘, 사망의 그늘 속에 들어갔다가 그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사자굴의 인봉을 떼어버리고 그 사자굴에서 살아서 돌아 나왔습니다. 자, 이 경험을 하고 주님께서 다니엘에게 이 다니엘서 안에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이 일곱 인에 해당되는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다니엘서 팔 장 이십육 절, 구 장 이십사 절, 그리고 십 장 사 절, 아니 십이 장 사 절, 십이 장 어, 칠 절, 그리고 십이 장 십 절, 이렇게 해서 일곱 인봉의 예언들을 다니엘에게 축복으로 주셨는데, 주님께서 다니엘에게 다니엘아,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다니엘이 유다 지파의 사자의 그 심판을 통과했기 때문에 다니엘은 이 일곱 인의 예언을 축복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영적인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인데요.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은요, 일주일이 저물고 주일 중 첫날이 되려고 할 때에 그때에 하늘에서 번개 형상의 천사, 이거는 뭐냐면 엘리야의 영을 말하는 것인데, 엘리야의 천, 엘리야의 영이 내려와서 그 무덤의 문에 돌을 굴려냈다. 자, 이건 뭐냐면 여호수아서 오 장에 가면은요, 길갈에서 할례를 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길갈에서 할례. 그거는 이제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라고 하는 말씀이 거기에 나오는데, 어, 여호수아서 오 장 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길갈이라고 하는 것이 굴러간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 엘리야가 무덤의 문을 막고 있는 돌을 굴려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영적인 할례를 의미하는 것인데, 삼낮 삼밤 땅속의 그 인봉, 이게 뭐냐면 반석 되신 예수께서 이 문을, 영생으로 들어가는 문을 막아 놓으셨는데 엘리야가 그 비밀을 깨닫고 그 돌을 굴려내었기 때문에 그 엘리야가 일곱 인봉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아, 여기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 제가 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들이 이 사망의 그늘 아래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이게 지존자의 지혜다. 자, 지존자의 지혜라고 하는 것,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큰 지혜. 잠언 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깨닫게 되는 사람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그 내용을 꼭 마음 가운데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에는 이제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었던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하나는 사도 요한이고 또 하나는 에스겔인데, 에스겔이 어떻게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게 되었을까? 그거는 에스겔 일 장 일 절 이십육 절을 보게 되면 삼십 년 사월 오일 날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리고 그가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인자야라고 부르시면서 너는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어라. 그리고 그 책을 먹은 다음에는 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한테 가서 그들의 악한 길에 대하여 책망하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근데 사도 요한도 주의 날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좌를 본 다음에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주의 날, 이거는 삼십 년 사월 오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이 주의 날을 말하는 것인데, 하늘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은 삼십 년 사월 오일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날짜라는 것을 깨닫고 그날이 수요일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하늘이 열리는 경험인데, 이 하늘을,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되면 보좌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좌로 이끌려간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나오죠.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보좌를 발견하게 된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인데, 아까 말씀드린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무덤의 인봉, 영생으로 들어가는 문을 막고 있는 그 삼낮 삼밤을 깨닫게 되면 삼십 년 사월 오일 날 수요일 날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이 경험을 하게 되면 그, 그 다음에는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에스겔서와 계시록이 분명하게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 에스겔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실 자라고 하는 의미인데, 계시록 십 장에 가면 하늘에서 강한 천사가 펴놓인 책을 갖고 내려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나타내죠. 예, 그거는 잠언 이십사 장 오 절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은요, 다니엘이 인자와 같은 분의 얼굴을 보았는데 그 얼굴이 번갯빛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오 절에 가면 모세가 하나님의 면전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모세의 얼굴이 광채가 났죠. 자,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다니엘이 인자와 같은 분의 얼굴을 보았다. 근데 그 얼굴빛이 번갯빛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강한 천사의 얼굴이 해와 같다는 것, 해와 같은 얼굴을 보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후서 육, 사 장에 가면 주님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자, 이 주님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데, 이 다니엘이 그 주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밝은 광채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사도 요한도 인자와 같은, 아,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천사의 얼굴이 해와 같은 그 얼굴을 보았다. 자, 그 해와 같은 그 얼굴을 봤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나 요한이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었다라고 하는 말이나 사실은 같은 말인데, 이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빛의 그 밝은 광채를 말하기 때문에 그 해와 같이 밝은 얼굴을 봤다라고 하는 그 말은 일곱인으로 인봉되어져 있는 그 책을 먹었다라고 하는 말이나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봤던 해와 같은 밝은 그 얼굴은 다니엘이 봤던 번갯빛 얼굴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은 등불에서 비추어 나오는 번갯빛 진리를 말하는 것인데, 이 등불 기별의 핵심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삼낮 삼밤 땅속에서. 자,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사십 장에서 뭐라고 말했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너희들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 그 첩경을 평탄케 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요. 이 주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길, 이것이 완전한 길인데, 이 완전한 길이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이것이 주님의 잔입니다. 이 주님의 새 피, 새 언약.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이것이 새 길이다. 새 길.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일곱 인으로 인봉되어져 있는 책은 다니엘서를 가리키는 것이 분명하고, 그 다니엘서에 있는 그 일곱 인봉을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무덤의 인봉, 삼낮 삼밤을 깨닫게 되어야 그 다음에 다니엘서에 있는 일곱 인봉도 깨닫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은 명백한 진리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마음 가운데 꼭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